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부광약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제약바이오 이게 관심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관심이 많으신 만큼 항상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자, 부광약품을 보겠습니다. 이전에 제가 7월 6일 날 좀 됐죠. 한 보름 정도 지난 상태인데 그때 제가 이제 부광약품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을 잠시 확인해 주시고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5선, 편하게 이해하시기 좋게끔 말씀드려보면 5일선 안착, 21선 하락 나오면서 21선까지 돌파, 이런 모습. 그게 바로 이런 모습이죠. 네, 지금 5일선에 대한 부분하고 이 자리, 그리고 색칠한 두 자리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5일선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21선이 이렇게 우하향하면서 만나면서 그 21선을 돌파를 하느냐, 그것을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내용입니다. 지금 7월 6일 날, 자, 비교해 볼게요. 지금 모습에서 볼 수 있는 것이, 자, 여기, 이게 지금 여기에요. 여기. 이 캔들이지 않습니까? 이때 제가 이제 5일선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21선이 이렇게 빠지죠. 자, 빠지면서 이 5일선 안착을 해주고, 그 다음에 21선을 안착을 해주면 된다. 그리고 상승이 나온다. 이런 내용 말씀 드린 건데요. 이거를 제가 이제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면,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올려줬어요. 올려줬는데, 올려주고, 자, 꼬리를 달았죠. 돌파가 나오면서 어떻게 꼬리를 달았다. 자, 일단 수급 같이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 여기 3일 전에는 개인이 매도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 물량을 누가 외인 쪽에서 받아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밀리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제가 이런 5일선, 21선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상승 돌파 나왔지만 윗꼬리 달고 빠지면서 음봉. 자, 제가 색깔을 칠한 부분을 연장을 좀 해볼게요. 자, 이 자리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연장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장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뭐냐면 일단 돌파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윗꼬리 달고 빠졌다. 그럼 결론이 뭐죠? 종가상? 네, 여기 저항이 받았다는 거예요. 저항이 생겼다. 그죠? 그런데 이 엄청난 상승, 자, 제가 왜 엄청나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가 이 색칠한 부분을 양봉 하나로 돌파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는 상당히 좋은 그림이다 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윗꼬리를 달렸지만 예, 추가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5일선 제가 설정한 라인하고 상관없이 일단 5일선에 대한 안착을 해주고 5일선을 따라서 지금 상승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럼 여기에서 바로 결론이 나옵니다. 지금 외인이 상당히 매수를 많이 한 이 음봉이에요. 그리고 음봉이면서 자, 상승, 긴 윗꼬리, 최고점, 음봉, 이건 그냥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맞을 수 있어요. 아, 이게 어떻게 보면은 네, 빠질 건데 안 빠졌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한다라고 하면 윗꼬리, 최고가, 장대, 음봉, 거래량도 어느 정도 터졌다. 그럼 빠지는데 누가? 왜? 외인이 지금 잡아줬다. 그리고 다시 들어 올렸다. 그리고 5일선을 타고 올라간다. 그럼 저는 여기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당연히 5일선이고요. 그 다음에 어디? 네, 이 색칠 이 부분에서 빠지지만 않으면 된다. 지금 이 색칠한 부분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평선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보조지표도 상관없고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그냥 단순히 그냥 캔들에 대한 분석을 해서 이 라인대를 제가 설정한 건데, 지금 여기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밀리면 별로 좋지 않다. 왜 그러냐면 지금은 위치도 그렇지만 제가 수급에 대한 부분으로 그냥 중심을 좀 잡아본다. 외인이 10만 주? 예, 100만 주거든요. 100만 주라는 물량을 지금 여기에서 잡은 상태이다. 그럼 이 라인대가 깨지면서 어떻게 거래량이, 자, 외인이 여기에서 자, 외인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올라간다. 외인이 많이 매수했기 때문에 중심이 돼서 무조건 밀리지 않는다. 그렇다라고 하면 누가 손실을 보죠? 그냥 여기서 다 매수하죠. 그러니까 그러한 것이 아니라 기준을 잡겠다는 거예요. 기준을. 그 자리를 지킨다가 아니라 그 자리에 이탈하면 안 좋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기준을 잡아보겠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이 역시 외인이 많이 매수했던 부분, 이 자리가 기준이 된다. 이것도 제 의견이긴 해요. 하지만 이거는 보여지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제가 이 색칠한 부분, 여기가 기준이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 우에서 외인이 100만 주라는 매수를 한 부분을 우리가 지금 확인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냥 이 기준으로 개인 기관이 아니지만 외인 수급도 상당히 우리가 좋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시장은 외인이 어느 정도 주도하고 있다. 외인이 들어오면 상승이 나오고 외인이 매도하면 상승이 제한적이다. 그냥 이렇게 우리가 증시에 대한 흐름을 읽고 있는 지금의 현재 증시이다. 그래서 이것을 외인의 수급으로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매매를 해보자. 이 뜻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밀리느냐 안 밀리느냐, 5일선 이탈을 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5일선 이탈 이후에 자, 이 하락 5일선 빠지고 나서 그 위치, 기술적 반등 자리가 지금 제가 색칠해 드린 이 라인대고요. 그리고 이 부분뿐만이 아니라 21선에 대한 부분을 지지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도 이제 확인할 수 있는 자리가 이 자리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모습에서 21선이던 5일선 이탈의 맥점 자리이던 지금 이걸 알 수 있나요? 여기는 제가 한참 전에 설정을 했기 때문에 후행성 차트를 가지고선 분석한다라고 얘기하시지 마시고, 이 라인 때는 이 흐름이 없었을 때에 설정한 이전의 캔들 분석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충분히 밀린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이 자리를 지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한다라고 하면 위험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에서 지금 거래량이 터질 만큼 터졌어요. 이 부분으로 보면은 지금 밀리면 좋지 않다. 밀리더라도, 자, 빠지더라도 다시 돌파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어느 정도 제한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일단 밀리지 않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분봉을 보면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분봉의 모습을 보시면, 자, 전체적인 흐름에 보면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면서 강하게 올려줬죠. 거래량 터트리면서. 자, 뺄 때는 적당한 거래량으로 일단 빼주고, 그 다음에 갭으로 자, 이렇게 올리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흔하게 알 수 있는 갭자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갭을 메꾸로 내려온다. 그럼 38,000원이죠. 일봉상의 38,000원을 보겠습니다. 자, 일봉상의 38,000원이면 어디죠? 네, 딱 여기네요.
그쵸? 여기 제가 설정해드린 색깔 칠한데 상단 부분이죠. 그럼 여기에서 자, 갭을 메꾸러 내려온다. 그럼 38,000원에 대한 부분이 터치가 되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갭을 메꿨는데도 밀린다 라고 하면 뭐 이 저점에 대한 부분도 보여지지만 이 밑으로 빠졌을 때 저점이면 대략 한 34,000원 이렇게 나오는데 이 34,000원이면 이 맨 여기 밑에 하단이겠죠. 근데 거기까지 빠진다라고 하면 자, 여기가 다시 저항이 되는 거고, 하지만 문제가 될 게 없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자리만 밀리지 않으면 된다. 지금도 유효합니다. 네, 그래서 이 자리가 밀리지 않으면 좋다. 근데 아주 짧게 빨리 대응할 수 있는 내용이 바로 이거예요. 일단은 5일선이지만 이 자리는 지켜주는 것이 가장 저는 좋고, 이 자리와 이 색칠한 부분, 이 부분이 지지가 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지지가 되는 것이 가장 좋다. 이 부분만 확인을 해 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밀렸을 때 그럼 손절 쳐야 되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손절 사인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매도에 대한 준비를 하는 게 좋죠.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빠진다라고 하면 예, 제 영상은 매수 매도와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 제 얘기일 뿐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이탈한다라고 하면 저는 매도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해 볼 것 같다. 단순하게 종목만 보지는 마시고요. 흐름을 좀 보셔야 돼요. 즉 약품에 대한 부분, 물론 지켜주고 올라가면 여태까지 강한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처럼 예, 올라갈 수 있죠. 예, 올라갈 수 있지만 지금은 약품에 대한 제약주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좀 불안한 감은 분명히 좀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반드시 체크해 주시면서 매매해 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네, 여기 보시면 대략 한 300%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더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는 있죠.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장주, 그러니까 모든 종목이 그렇지 않습니다. 대장주가 1000%, 2000% 갈 때에 그 뒤따라가는 종목들은 2, 300에서 끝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제약바이오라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한 것까지도 반드시 체크하시면서 매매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